세상은 고통으로 가득하지만 고통을 극복하려는 사람들도 가득하다. 대한민국엔 위기 극복의 디엔에이가 있습니다. 어려울수록 하나 되고 위기에 더 강해지는 우리는 대한민국입니다.
코로나십구 긴급대책단 정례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는 임승관 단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코로나십구 긴급대책단 공동단장 임승관입니다. 삼월 이십칠일 금요일 경기도 코로나십구 대응 관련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경기도 확진자 발생 현황입니다. 질병관리 발표에, 발표에 따르면 삼월 이십칠일 영 시 기준 전국 확진자 수는 총 구천삼백삼십이 명이며 이 중 경기도 확진자 수는 전일 오전 영 시 대비 열 명이 증가하여 총 사백십삼 명입니다. 인구 백만 명당 확진자 발생 수는 삼십 점 일 명으로 전국 십칠 개 시도 중 여덟 번째입니다. 시군별로 보면 성남시 백육 명, 부천시 육십 명, 용인시 사십육 명 순으로 도내 이십오 개 시군에서 확진자가 발생하였으며 인구 십만 명당 확진자 발생 수는 성남이 열한 명으로 가장 높고 다음으로 과천 팔 점 육 명, 군포 칠 점 일 명 순입니다. 경기도 확진자 중 백삼십일 명은 퇴원하였고 현재 이백칠십팔 명이 도내 병원 및 생활치료센터에서 격리 중입니다. 다음은 경기도 병상 운용 현황입니다. 삼월 이십칠일 영 시 기준 경기도는 국가지정 입원치료병상 운영병원 세 곳, 경기도 공공의료기관 여섯 곳, 성남시 의료원 한 곳 및 도내 민간 상급종합병원 네 곳의 협력으로 총 십사 개 병원에 사십팔, 사백팔십오 개의 확진자 치료병상을 확보하고 있으며 현재 사용 중인 병상은 육십오 점 사 퍼센트인 삼백십칠 병상입니다. 삼월 십구일 개소한 경기도 일 호 생활치료센터 운영 현황입니다. 삼월 이십육일 기준 누적 이십육 명이 입소하였고 열다섯 명이 퇴원하여 현재 열한 명이 재소 중입니다. 생활치료센터는 병원에서 최소 관찰기간을 마친 안정적인 확진자들이 입소하고 있고 평균 재소 일수는 삼 일로 빠른 속도로 순환 중입니다. 오늘 중에는 열 명이 입소 예정으로 총 스물한 명이 재소 예정입니다. 시흥시 소재 미래키움 어린이집 확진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월 이십사일 해당 시설 어린이집 교사 한 명이 확진된 후 원아 서른세 명, 학부모 육십 명, 교사 열네 명 등 총 백칠 명을 전수검사하였고 다행히 어린이집 관련 접촉자는 모두 음성으로 판정이 났습니다. 다만 해당 교사와 접촉한 가족 및 지인 두 명이 확진되어 관련 확진자는 총 세 명입니다. 접촉자들은 현재 자가격리 중이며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중입니다. 다음은 군포 효사랑 요양원 확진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월 십구일 원내 첫 확진자가 발생한 후 효사랑 요양원의 확진자는 지난 수요일 브리핑 이후 입원자 두 명이 추가되어 총 열여섯 명입니다. 원내 사 층과 오 층 스무 명에 대해 자체 코호트 격리를 실시 중이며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중입니다.
최근 도내 해외 유입 관련 확진자 비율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일주일간 도내 발생한 신규 확진자 백십오 명 중 해외 유입과 관련한 사례는 삼십이 점 이 퍼센트인 서른일곱 명입니다. 국가별로는 프랑스, 영국, 스페인 등 유럽발 확진자가 스물두 명으로 가장 많고 미국발이 열세 명, 태국 한 명, 이란 한 명 등으로 미국발 입국자 확진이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정부는 삼월 이십이일 유럽발 입국자에 이어 오늘 삼월 이십칠일 영 시부터 미국발 입국자에 대해서도 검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해외 방문, 여행, 입국자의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입국 단계부터 선제적으로 검사를 강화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에 경기도는 해외에서 입국하는 도민을 대상으로 삼월 이십오일부터 안내 및 무료 검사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 입국하시는 도민께서는 검역 및 방역당국의 조치에 협조하여 주시고 도내 오십 개 보건소, 선별진료소 등을 방문하셔서 무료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난 브리핑 시 안내드렸던 제일 회 코로나십구 경기 웨비나를 삼월 이십육일 개최하였습니다. 이번 웨비나에서는 코로나십구의 역학적 특징, 코로나십구 경증 환자와 중증 환자의 진료 경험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일선 의료기관 의료진 및 감염병 전문가 등 약 이백여 명이 웨비나에 참석하여 지식과 경험을 공유하고 향후 경기 웨비나에 대한 기대를 드러내었습니다. 어, 웹세미나인 웨비나는 매주 목요일 오후 일곱 시 열릴 예정이며 다음 주 목요일에는 코로나십구의 진단검사, 경기도 확진자 건강관리 시스템에 대한 소개, 경기도 확진자 역학적 특성 등에 대한 내용을 다룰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경기도 코로나십구 긴급대책단과 전문가 자문위원회는 코로나십구의 대응 전략을 개발할 뿐 아니라 일선에서 환자를 진료하는 의료인들과 경험과 지식을 서로 공유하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을 지속할 계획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불안감과 무기력증 등 코로나 우울 현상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이십일일 경기도가 도민 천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심리적 방역 관련 여론조사 결과 따르면 도민 중 오십구 퍼센트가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일상생활 속에서 불안, 초조, 답답함, 무기력 등의 우울감을 느낀 경험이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경기도는 코로나십구로 우울증을 겪고 있는 도민들의 심리적 안정과 기분 전환을 돕고자 집에서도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문화, 예술, 취미, 영상 콘텐츠를 마련하였습니다. 지난 삼월 십이일부터 오늘 사월 삼십일까지 경기도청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경기도 유튜브 특집 코로나십구 우울증 극복 캠페인 프로그램 영상 콘텐츠를 순차적으로 발행할 예정이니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신건강은 면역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경기도는 도민께서 과도한 불안감과 공포를 극복하고 일상을 빠르게 회복할 수 있도록 심리방역 대안책을 준비하겠습니다.
경기도는 코로나십구 사태 장기화에 따른 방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발빠른 보건방역으로 집단 발병을 막고 무너져가는 경제를 되살리기 위한 경제방역에도 집중하고 있으며 심리방역도 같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도민의 생명과 안정을 지키는 것을 최우선 과제로 여기고 앞으로도 촘촘한 대응책 마련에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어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앙일보의 최모란 기자님, 군포 효사랑 요양원 확진자 중 위급한 사람은 없는지 예, 물어주셨습니다.
네. 어, 군포, 군포 효사랑 요양원 확진자들은 대체로, 어, 나이 구십 세를 전후한 고령이시고요. 뭐 치매 등 기저질환이 많이 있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병상을 우선적으로, 어, 중환자 진료가 가능한 상급종합병원 등에 우선 배정을 하고 있고, 물론 경우에 따라서는, 어, 적극적인 진료의 어떤 범위를 결정하는 의료진과 가족들 사이의 의사소통도 원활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분이 사망하셨지만, 어, 그 이후에도, 어, 어떤 분들은 산소 공급을, 어떤 분들은 기계호흡기를 진료하면서 의료진과 가족들이 함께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 뉴스 서규식 기자님 질, 질문인데요. 해외에서 출국 당시에 체온 삼십칠 점 오 도 이상이면 비행기를 못 타게 한다고 하는데 해외에서 치료가 어려운 경우 어떻게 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어, 어떤 국가에 따라서 모두가 다 다를 수밖에 없을 건데요. 뭐 정부는 뭐 영사관 등을 통해서 계속, 어, 그런 대안들을 또 이렇게 논의할 수 있는 어떤 창구들을 마련하고 있는 것으로 압니다. 음, 뭐 현재 어떤 지방자치단체 안에서 답변 드릴 수 있는 부분을 조금 넘어선 것 같아서 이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질의 없으신가요, 기자님들? 어, 없으시면 이것으로서, 어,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하지만 고통을 극복하려는 사람들도 가득하다. 대한민국엔 위기 극복의 디엔에이가 있습니다. 어려울수록 하나 되고 위기에 더 강해지는 우리는 대한민국입니다.